안녕하세요. 오늘은 쫑님과 순천 여행을 갑니다. 여기 되게 뾰루지. 응? 나라면
라면? 나도 라면.
나 떡라면 공깃밥. 나 떡라면 공깃밥. 나 떡라면 공깃밥. 나 떡라면 공깃밥. 나 떡라면 공깃밥.
어?
어? 나 떡라면 공깃밥.
아, 이렇게?
어.
나도.
<laughs> 너 빨리 나와.
응, 나도 돼?
응? 나와세요.
눈알 쌍꺼풀.
나 머리 오늘 이상하다.
아, 괜찮아.
나름 신경 쓴다 했는데.
응.
응?
눈 봐봐. 눈 이거 뭐냐고, 이거.
나도 지금 머리가 뽀양을 못해. 꿈이 주로.
뿌염한다고?
뽀양 못한다고.
그럼 못해. 하지 마. 이거 뿌염 금지야. 안 돼, 이거. 어.
이거 저희 언니가 사줬어요. 이거 보고 싶다는 사람 많았는데.
맛있게 먹어.
나는 언니도 밥 먼저 말아야지.
바로 말아?
어. 응. 이거 잘 먹겠습니다.
김치 맛있다, 김치.
뜨거워?
응, 엄청 뜨거워. 엄청 뜨거워. 김치 맛있다.
단무지는 별로야.
음, 음,
그치? 그래서 신기한 맛이 나지 않아?
약간 단무지 느낌이 아니다.
시크, 시크, 식.
어?
<laughs> 후식.
후식.
아! 응?
응.
응?
응.
금방 식네?
그치?
이거 안에 호두가 있는 거야?
호두 있잖아.
총총총 총총총.
와. 언니 이거 다 해줬어요?
응?
어머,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지?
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먹어보라고.
아이, 찍고.
옆에서 바로 보고 있을 거야.
찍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여기서 찍어야겠다.
아, 웃겨라.
기다려봐. 그래서 순천에서 뭐 할 거야?
먹고, 맨날 먹고 마시고 먹고. 우와, 뭐라고 써져 있어.
응. 년, 귀, 아니야?
어.
아니, 언니분 리액션 좀. 미리?
뭐지?
맛있게 먹어. 내가 많이 먹어.
음, 된장찌개 맛있다.
네?
약간 청국장 느낌?
우와. 나 커피 좋아하잖아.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괜찮다.
아.
어떻게 나오는 거야?
오빠가 잘려. 오빠만 나와. 이게 어디야? 아닌가? 이게 뭐야?
두 번째 거 아닐까?
어.
<laughs>
나 준비가 안 됐잖아.
어디야? 여기 이렇게 찍어보자. 저기 잘려나. 카메라 봐.
어, 옆뒤로 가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할게. 이거 못 쓰겠다.
나 여기 모델 따라해.
영상으로?
나는 솔로 리액션.
어?
그쵸. 근데 이제 몸소 보여줄 수 있으면은 좋기는 좋죠.
둘이 잘 통한다.
몸도라는 줄 알았어.
아?
쌈, 이거 마지막에 한번 싸드릴까요?
어, 쌈 프로틴 쩔어.
쌈? 그쵸, 그쵸.
와, 귀여워.
갑자기 쌈싸란 노래 불렀으면 좋겠다.
에?
어? 뭐야? 아, 나 같아, 행동이.
언급이 안 됐었어.
아예 그냥. 그럴 수 있지. 뭐 내가 뭐 너한테 개인적으로 컨택을 하고 이런 게 없었으니까.
솔직히 지금도 없어.
아, 없어?
어.
아, 진짜? 이렇게 말했어?
솔직히 지금도 없어.
아, 너무.
아, 없어?
아, 어떡해.
진짜?
내가 울긴 했지. 운식님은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만나고 싶어, 그럼?
외모로서는 좀 웃을 때 웃상이고 미소를 활짝 하고 좀 성격이 좀 시원시원했으면 좋고 니가 성격이 좀 시원시원한 거 맞잖아.
어. 어.
아, 우리가 근데 결혼 맞지 않나? 나도 진짜 재밌거든.
갑자기?
응, 나는 결혼 맞다 생각해. 재밌잖아. 그리고 말도 통하니까는.
정숙 씨가 그래도 잘 받아준다.
그니까.
그래.
나 지금 데프콘 씨와 대화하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뭐 내 차 나가니까 정수기를 이제 시뮬레이션 돌리는 AI로 이용하겠다 그런 느낌인 거죠.
에?
누구야? 순자야?
응. 어땠어, 광수님?
슬픈 얘기네. 얘기 되게 좋았나 보다.
음.
그냥 뭐 그냥 이야기하기 재밌더라고요.
바나나 맛있어요.
그냥 아마 맞아 말하면 서로 서로.
그리고 어제 잠깐 얘기해봤을 때 좀 열심히 살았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집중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열심히 살았다는 거는 그만큼 책임감도 강하다는 증거일 것 같아가지고.
배부르다며.
솥밥을 먹으러. 오, 맛있겠네.
응.
음.
응. 영양맛.
억울한데 억울할 정도야? 아니,
그냥 먹자.
응.
좋은 생각이야. 맛있게 먹어.
I like bagel.
보고 욕해라. 보고 존나 욕할게요. 존나 욕할게요, 진짜로.
오, 잘 잘려?
응. 아직 자르고 있어.
아, 맞아.
응.
음. 음.
아니야, 아니야, 먹어, 먹어.
너무 빡쳤어.
네. 아, 그럼요.
아,
용이가.